어? 아니, 그니까 도발 보고 나서 그니까 낙인 쓰라는 거잖아. 그 뭔지 이해했어요. 무슨 말인지 이해해서 나도. 그거보다 그니까 동전 3하나 그냥 하지 말 걸 그랬나봐. 거기서 낙인 쓰고 그냥 넘어가도 됐을 것 같은데. 하이랜더? 하이랜더면 그냥 필드 먹으면서 갑시다.
얼마 정도로 쳐드릴까?
이거 안 나오니? 그치. 너가 나오면 짱이지. 너가 최고지. 나 지금 너 기다리고 있었다고. 너무 설렌다고. 이거 3-3 개세다고. 아, 이 맛이야. <laughs> 이 맛이야. 널 기다리고 있었어. 티탄 졸개. 와우. 상대 테칸 도적이야? 해봐. 그 전에 뚝배기 깨버려야겠어. 아, 근데 길게 가면 안 좋아. 티탄 바르고 치는 거 어땠냐고요? 1, 2를 만든다? 3, 1을 만든다? 3, 1 두 번? 아, 5, 1? 5, 1, 5, 3 만들자. 왜 이건 별로예요? 얘가 더 정리하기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 일단. 아니 뭐 둘 다 약간 차이는 있는 것 같아. 차이는 있는데 이건 정리할게요. 길리악스 때문에. 그게 두 번이 낫지 않냐? 그게 낫나? 졸개를 안 가져갔으니까 조금 더 필드 유지가. 내가 지금 제피르스를 보고 제피르스를 거기다 붙이기엔 좀 그런 것 같고. 아, 야이. 선 시계 넘네. 아, 선 시계 넘네. 우리 친구 선 시계 넘어. 멀록이라 당했다. 아, 쟤도 저거야. 쟤도 타락자야.
새로운 삶을 원하느냐, 새로운 삶을 원하느냐.
한 번 찌르면 뭐?
아, 하이랜더인데 이걸 써야 돼? 뭐? 풀룹이었다. 풀룹이었다, 풀룹. 가져간 거 풀룹이었네. 아니, 하이랜더 맞아. 하이랜더인데 생성된 전설이 풀룹이었네. 이거. 아까 그 용의 보물로 가져간 거. 와, 대박. 아, 나이스. 아니, 다른 직업이라 풀룹을 찾은 거잖아요. 도적이니까 풀룹을 찾은 거예요. 플릭 말고. 플릭 말고 풀룹, 풀룹. 아, 지렸다. 야, 풀룹 잘랐네. 레전드네. 나 갑자기 왜 잘리나 했네. 오우씨. 깜짝 놀랐어. 용알렉 맞을 뻔했어. <laughs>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. <laughs> 예상했냐고요? 그걸 어떻게 예상합니까? 아이, 아닌 건 아니라고 해야지. 까지 예상하면 나 막을 수 없다고. <laughs>
대피하기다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.
거기까지 예상해버리면 나 정말 막을 수 없다고. 욱. <laughs>
나쁜 짓 하나? 나도 한다!
오.
보물을 숨겨놓다니 제정신인가?
아, 아쉬운데 이러면.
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.
내놔라!
Baby one more time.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<laughs> 죽어라.
내가
<laughs> 너 이제 죽었다. 뱅크를 왜 안 쓰냐고요? 그냥 갈라크론드까지 가면 이기지 않아?
모두를 지배하리라.
충분히 막을 만한 그건 것 같은데. 다음에 이거에다가 그냥 이거 딱 한번 해주면 상대 좋아 죽을 것 같거든요?
결속, 정화.
일단 하나 또.
길 비켜라.
오케이. 기스 맡긴 거 나이스. 여기서 뱅클 해도 돼. 아, 근데 아니야. 잠깐만. Thinking. 여기서 thinking. 일단 기습 맞고.
공허의 손길.
여호와시여, 제 부름에 응하소서.
얌전히 있으면 아무도 다치지 않아. 대피하기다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.
가자.
요 다음에 이거 한 번 더 내. 요거. 조져버려. 건드리지 마. 이거 혼절 맞아도 또 낼 수 있어. 그리고 플릭 안 맞아. 이걸로. 제피르스 빠졌어. 오케이. 넌 뒤졌어. 딱대.
또 나간다. 말했어 나. 지금의 나 막을 수 없다고. GG.
네가 이겼구나.
미쳤.
Just in this dream forever. Just forever. Just.